혹시 기능 시험 볼 때 팁 같은 거?
제동할 때 스르륵 이렇게 밀려요. 저희는 딸깍딸깍딸깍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스르륵 밀려서 내가 분명 4단을 넣었는데 왜 5단이 가 있고 6단이 가 있고 이렇게 돼 있지. 약간 요거는 조금.
서울 노원구의 한 대학교. 깊어진 가을이 교정 곳곳에 내려앉았습니다. 휴무를 맞은 박성은 기관사가 학교를 찾았는데요.
제가 공부했던 철도 아카데미가 여기 안에 있고 여기는 철도과는 없는데 철도 대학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카데미가 같이 운영을 하는 것 같고 너무 캠퍼스가 예뻐가지고 산책도 많이 했어요. 네, 저는 또 봄에 공부를 했었어서 그때 뭐 여기 앉아가지고 짜장면도 시켜 먹고 <laughs> 친구들이랑.
대학 시절 신학을 전공했던 성은 씨. 전공과 전혀 상관없는 기관사의 길을 가기 위해 이곳에서 철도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졸업한 지 한참 지난 지금 무슨 일로 찾아온 걸까요?
제가 5년 전에 그때 교육 받을 때 면허를 따기 위해서 교육을 받을 때 이렇게 지도를 해주셨던 교수님이신데 아직까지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놀래가지고 한번 오랜만에 뵈러 왔습니다. <laughs>
기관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모인다는 철도 아카데미. 실제로 열차를 운행했던 기관사들이 면허를 취득하기 위한 이론과 실무를 가르친다고 하는데요.
교수님, <laughs> 저 기억나세요? 저 교수님 저 기억하세요?
유명한 기관사님 돼서 나타나네.
<laughs> 아, 네. 너무 오랜만에 뵈요. 와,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그대로이신데요?
그대로지 뭐.
아, <laughs> 몇 년 안 됐나? <laughs> 5년이니까.
바뀔 게 없지. <laughs>
<laughs>
5년 전의 사대지간은 이제 기관사 선후배가 됐습니다.
시내가 좋아, 6호선이.
아, <laughs> 다들 그 얘기하세요.
시내가 아마 근무 조건이 제일 좋을 거라 생각.
<laughs> 네, 맞아요. 너무 웃기다.
아, 좋아. 이제 진정한 우리 후배가 되었구만.
네. 아, 그쵸.
내가 얘기했잖아.
네.
교수님들이 일대일로 지도하는 일이 많다 보니 사이가 돈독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여학생이 드물었던 그 시절 박성은 기관사는 더 눈에 띄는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박성기 간사 열정적이고 아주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을 제대로 이해를 했고 또 다른 사람보다 빨리 실행하라는 그런 능력과 자질이 있었죠. 제가 꼭 자랑하고 싶은 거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마음 자세가 아주 좋았다, 최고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서른을 코앞에 둔 나이에 직장까지 그만두고 시작했던 공부. 그래서 박성은 기관사에게 이곳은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모의 운전에도 최선을 다하는 후배들을 보니 물러설 곳이 없다는 생각으로 열정을 불태웠던 그 시절이 떠오릅니다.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일단 기관사라는 직업 자체가 일단 멋있기도 했었고 제 직업적인 그 만족도나 프라이드뿐만 아니라 또 안정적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여자가 하기에 좋은 직업일 수 있겠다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네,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문과잖아요. <laughs> 근데 막 수학도 공부를 해야 돼요. 뭐 공주거리를 뭐 구한다던가 여러 가지 운전이론이라고 해가지고 수학적인 부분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당황을 했고, 그다음에 전동차 구조를 또 저희가 공부를 해야 돼요. 여기 전기적으로 회로가 어떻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는지 이런 회로도도 저희가 공부를 다 해야 돼서 처음에 좀 애를 많이 먹었어요. <laughs> 그걸 보면서 아, 너무 생소하니까 저한테는 네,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구술이 제일 힘들었어요.
아카데미가 막 생겨나던 시기라 조언을 구할 곳도 없었다는 성은 씨.
아.
현직에 있는 선배의 방문에 후배가 찾아왔습니다.
네, 처음 보자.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30명이에요?
필기를 네, 지금 딱 30명 있는데 다행히 필기를 다 합격해가지고 이제 다 같이 <laughs> 기능에 좀 집중해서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gasps> 네. 아까 가서 봤는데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
이게 또 5대밖에 없으니까 저희도 다 같이 막 네, 빈 시간 없게 네, 이게 아무래도 숙달을 해야 몸에 익히는 거다 보니까 네.
<laughs> 네. 아, 자기가 먼저 타겠다, 이렇게 하겠다. 아. 그쵸, 그쵸. 많이 할수록 좋으니까. 또.
혹시 기능 시험 볼 때 팁 같은 거?
제동할 때 스르륵 이렇게 밀려요. 저희는 딸깍딸깍 딸깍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스르륵 밀려서 내가 분명 4단을 넣었는데 왜 5단이 가 있고 6단이 가 있고 이렇게 돼 있지?
아, 딱딱이 아니라 네.
약간 요거는 조금 예, 한번 제동감이 어떤지 한번 좀 확인하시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제동감. 기관사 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자질이 뭐라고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자질이요? 물론 안전운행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항상 듣는 얘기잖아요. 안전운행 해야 된다. 이고 그 다음으로는 저는 이제 시간 잘 지켜서 내가 타야 될 근무를 또 하고 정시 운행도 하고, 예, 정시 운행도 중요하니까. 왜냐면 승객들은 늦어지면은 또 일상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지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정시 운행도 웬만하면 지킬 수 있으려고 하고. 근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여성기관사로 당당히 자리 잡은 선배의 조언이 도움이 됐을까요?
추울 땐 너무 춥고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어요. 더울 땐 햇빛, 약간.
저희는 아직 기능을 하다 보니까 고장 조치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모르는 것도 아직 좀 많고 그래서 실제로 가면 얼마나 이제 자주 고장이 나는지 어떤지 이렇게 그래서 아까 많이 여쭤봤는데 그런 거 알려주셔서 조금 긴장은 되지만 그래도 아, 열심히 배워야겠다. <laughs> 여기서 잘 배우고 가야 나중에 네, 잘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합격하실 거예요. <laughs> 시험 잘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근데 저보다 더 각오가 남다른 것 같아가지고 너무 멋져 보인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저보다 낫다. <laughs>